안녕하세요. 지지자산운용 정대현입니다. 오늘은 지방 창원에 소재한 구분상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감정가 십이억 원에서 현재 삼 차 진행까지 유찰되어 감정가 대비 오십일 퍼센트 반값에 진행 중인 경매입니다. 사 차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육일로 날짜가 얼마 남지 않았지만 권리분석에 공부가 될 만한 내용이 있어서 오늘은 권리분석 위주로 살펴볼까 합니다. 바로 물건 확인해 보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창원 일개 이천십구 타경 칠이공공 번으로 경남 창원시 성산구 상남동 소재하고 있는 골든타워 구 층 구백일 호 구백이 호 구분상가입니다. 구백일 호와 구백이 호를 합쳐 건물 면적 오백십육 제곱미터 백오십육 평 규모의 대형 상가이며 감정가 십이억 일천만 원에서 감정가 대비 반값인 육억 이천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일반 상업지역 내 위치하고 있는 상가로 이천십이 년 시월 사용 승인되었고 지하 삼 층, 지상 구 층 건물로 공부상 일종 근린생활시설 용도이며 법원 현황상 임차인이 스크린 골프장으로 운영 중에 있습니다. 처음 임차인이 이천십이 년 시월 십오일부터 보증금 이억 원에 월차임 오백만 원으로 영업을 시작한 듯 보이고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후로는 전대차 계약에 의해서 전차인이 운영 중인 듯 보입니다. 임대료는 코로나 이전 상황이므로 현재 시점의 상권조사와 시세조사 등은 별도로 잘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자세히 알아보겠지만 보증금 이억 원을 인수한다고 보고 월차임이 사백만 원 정도 수준만 되어준다면 최저가 기준 예상 수익률도 칠 점 칠 퍼센트 정도로 양호해 보이는 물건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권리분석을 살펴보겠습니다. 해당 물건의 이슈는 크게 유치권, 환산보증금 초과되는 임차인의 대항력, 배당 여부 등입니다. 먼저 등기부상 권리관계를 좀 보겠습니다. 말소기준권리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근저당이 되겠고 이후 설정된 압류, 가압류, 가처분 등 설정된 권리들이 많습니다. 다른 후순위 권리들은 문제가 없는데 가처분 경우는 후순위 권리라도 잘 살펴봐야 합니다.
등기부를 보면 가처분 내용이 삼 번 근저당권 가처분으로 사해행위 취소를 원인으로 한 근저당권 설정등기 말소등기 청구권입니다. 삼 번 근저당이 뭔가 보면 주식회사 무땡에서 채권 최고액 이십억 팔천만 원 설정된 근저당권입니다. 경매 신청은 선순위 근저당권자 동창원 농협에서 경매 신청된 임의경매건이고, 가처분은 후순위 근저당권과 관련된 가처분으로 진위 여부 그리고 다툼까지 가더라도 경매 진행과는 상관없어 특별히 문제되지 않는 가처분으로 보여집니다. 결론적으로 등기부상 권리관계는 특별히 인수되는 권리 없이 모두 소멸되는 권리들입니다. 다음은 임차인 분석을 보겠습니다. 먼저 유치권 관련입니다. 경매 기입 등기는 이천십구 년 오월 십일이었고 경매 진행간 임차인이 실내 스크린 골프 연습장 설치 공사대금 오억 사천팔백여만 원으로 이천십구 년 유월 십일일 유치권 신고가 있었습니다. 이에 채권자가 채권 회수를 최대화하기 위해 경매 진행 중 기일 변경 신청을 하고 유치권 관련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이 소송의 결과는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유치권 부존재 소송 승소 판결을 받아 법원에 제출되었고, 매각물건 명세서 비고란을 보면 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사건을 좀 더 상세히 좀 확인해 보려면 대법원 나의 사건 검색에 가셔서 사건을 확인하면 관련 내용을 볼 수 있습니다. 보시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십칠일 유치권 부존재 소송 소장이 접수되었고, 거의 일 년여 기간을 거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십오일 채권자가 승소하였습니다. 이후 임차인이 항소도 했다가 이천이십일 년 칠월 항소는 포기했습니다. 물론 채권자 입장에서 본인의 채권 회수를 위한 선택이었지만 낙찰자로서는 유치권 관련 부담은 덜 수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음으로 임차인 대항력 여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임차인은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 이천십이 년 시월 십오일부터 임대차 계약이 되었고 이천십이 년 십일월 이일 사업자 등록 신청이 있었습니다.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 배당 요구도 했습니다. 유효해 보이는 전대차 계약이 있지만 임차인, 즉 전대인의 대항력 여부가 중요합니다.
사업자가 빠른 선순위로 대항력이 있어 보이고 그리고 확정일자를 받고 배당 요구도 했으므로 우선변제권에 따른 배당도 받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과연 그런지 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알고 계신 대로 상가의 경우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의 경우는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다가 이천십오 년 오월 상임법 개정 이후 대항력을 적용받을 수 있는 규정이 생겼습니다. 이 법 시행 후 최초로 계약이 체결되거나 갱신되는 임대차부터 적용됩니다. 여기에서 갱신이란 계약갱신 요구권 행사에 의한 경우는 물론 당사자의 합의에 의해 갱신되거나 묵시적으로 갱신된 경우도 포함합니다. 먼저 임차인 계약 시점인 이천십이 년도에 환산보증금은 그 밖의 지역 경우 일억 오천만 원입니다. 이후 이천십사 년 일월 일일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이십오일까지는 환산보증금 적용 대상이 일억 팔천만 원까지 확대되었습니다. 그런데 임차인 경우는 보증금 이억 원에 월차임 오백만 원으로 총 칠억 원이 되어서 환산보증금 초과하는 상가임대차입니다. 그래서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일 이전에는 대항력이 인정되지 않았지만 만일 이천십오 년 오월 십삼일 이후 말소기준권리가 되는 이천십육 년 칠월 이십오일 이전에 갱신이 되었다면 법 개정에 의해 상위법상 대항력이 생기고 매수인은 임차인 보증금을 인수해야 하므로 주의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매각물건 명세서를 보면 위 임차인은 확정일자를 갖추고 있고 배당 요구도 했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의문점이 있습니다. 환산보증금 초과 임차인 경우 세무서에서 확정일자를 부여받을 수 없다고 알고 있는데 확정일자를 받은 것으로 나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니 괄호 안에 등기소에서 부여받았음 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참고로 주임법과 상위법상 확정일자 부여기관의 차이가 있는데, 먼저 주택임대차 보호법에서는 확정일자를 주택 소재지, 읍면사무소, 동주민센터 또는 시군구 출장소, 지방법원 및 그 지원과 등기소 또는 공증인까지 확정일자 부여기관으로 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상가임대차 보호법에서는 주임법과 달리 상가 건물의 소재지, 관할 세무서장이 부여한다고 되어 있고, 보증금의 회수는 대항요건을 갖추고 관할 세무서장으로부터 임대차 계약서상의 확정일자를 받은 임차인의 경우 우선변제를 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관할 세무서가 아닌 등기소에서 부여받은 확정일자, 과연 효력이 있을까요? 이 경우 세무서에서 받은 확정일자가 아니고 등기소에서 받은 확정일자는 효력이 없습니다. 결론적으로 경매물건처럼 환산보증금 초과 상가 임대차 경우 갱신으로 인해 대항력이 인정될 수는 있어도 환산보증금을 초과하는 임차인은 확정일자를 부여받을 수 없어서 확정일자부 우선변제권으로 매각대금에서 우선해서 배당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오늘은 창원 소재한 구분상가 소개해드렸습니다. 앞서 살펴본 대로 임차인의 보증금은 인수 가능성이 있습니다. 보증금 이억 원을 인수한다고 보더라도 유찰이 많이 된 물건으로 적정 임대만 가능하다면 원하는 수익률에 맞춰서 입찰가를 결정해 볼 수 있는 매물입니다. 다만 상가의 경우 코로나 이후 변수가 많아졌으므로 상권조사, 매매 시세, 임대 시세 등 현장 조사는 해보신 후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법은 자주 개정이 됩니다. 늘 관심 갖고 숙지하셔서 권리분석과 물건 분석에 반영이 되셔야 합니다. 올해도 이천이십이 년 일월 사일부로 시행된 상가임대차보호법 신설조항이 있어 소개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제십일 조 이 폐업으로 인한 임차인의 해지권 조항으로 임차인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제사십구 조 일 항 이 호에 따른 집합 제한 및 금지 조치를 총 삼 개월 이상 받음으로써 발생한 경제사정의 중대한 변동으로 폐업한 경우에는 임대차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는 규정이 생겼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